제오 절 삼각부등식 단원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각부등식은 복소수의 크기를 다루려고 할 때 아주 빈번하게 사용되는 절대부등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이 삼각부등식은 실수에서도 성립하는데요. 더 나아가서 복소수에서도 이 삼각부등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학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그림은 우리 앞전에서 배웠던 벡터와 그 크기를 다루려고 할 때, 즉 복소수를 벡터랑 대응을 시켜가지고 복소평면상에 있는 복소수를 벡터처럼 인식을 하면 이해하기가 쉽다는 것을 배웠었죠. 자, 이제 복소평면상에 두 복소수 제트 원과 제트 투가 각각 다음 같은 위치에 있었더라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제트 원의 위치고요. 여기가 제트 투의 위치였더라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복소수를 시점이 원점이 되고 종점이 그 위치에 있는 하나의 벡터로 이 복소수를 이해를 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것을 우리는 제트 원 복소수, 그 다음에 이것을 제트 투 복소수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벡터를 이용해서 두 복소수의 합을 좀 더 수월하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두 복소수의 합, 즉 제트 원과 제트 투의 합은 바로 여기 위치를 나타내는데요. 자, 이건 어떻게 해서 표현할 수 있을까 하는 얘기인데, 그것은 마치 노란색과 파란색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이와 같은 평행사변형을 하나 만든 뒤에 이 평행사변형의 시점이 원점이고 종점이, 자, 이 두 개의 벡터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이웃하는 두 개의 벡터에서 이루어지는 평행사변형의 대각선 방향하고 대각선 방향에 있는 벡터의 종점의 위치하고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 노란색이 제트 원 벡터를 나타내고 파란색이 제트 투, 그리고 빨간색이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예요. 이미 앞에서도 설명했었던 내용이 있죠. 자, 그리고 벡터의 상등 관계로부터 크기와 방향이 같으면 두 개의 벡터는 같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방향이 같고 크기가 같으면은 여기 있는 이 벡터도 제트 투 벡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도형을 잘 관찰해 보면 이 도형은 평면상의 삼각형 도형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이 노란색 벡터의 크기는 우리는 이제 제트 원의 크기 이렇게 표현할 것이고, 그 다음에 파란색 벡터의 크기는 제트 투의 크기로 표시하니까 이렇게 절대값을 붙여보겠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벡터의 크기는 이거의 크기 이렇게 표현을 해보도록 하지요. 자, 이 각각의 얘네들은 이 절대값 기호를 써놓은 것은 그 복소수의 크기를 나타내는데요. 여기 보다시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의 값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복소수의 크기는 실수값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더군다나 크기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양수에 의해서 이 노란색 이 벡터의 길이, 파란색 벡터의 길이, 빨간색 벡터의 길이가 각각 이렇게 복소수의 크기로 표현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도형을 잘 관찰해 보면 알 수 있듯이 평면상에 놓이는 삼각형에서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어느 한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을 넘지 못하죠. 즉 세 변의 길이 중에서 가장 긴 것조차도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넘지 못합니다. 가장 긴 게 이거죠. 그래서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의 크기, 자, 이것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을 넘지 못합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여기 등호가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단 등호는 언제냐면은 등호는 자 이제 이 동일 직선상에 놓이게 될 때 등호가 성립합니다. 그러니까 동일 직선상에 세 개의 벡터가 동일 직선상에 있다면은 그때는 이 등호가 성립하게 되고요. 즉 노란색 벡터 그리고 파란색 벡터, 빨간색 벡터가 같은 직선상에 있다면은 등호가 성립하고 그 밖의 경우는 전부 다 부등식이 됩니다. 자, 이때 우리는 이 부등식을 삼각형 도형으로부터 얻어진 절대부등식이다라는 뜻에서 삼각부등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실수의 집합에서도 삼각부등식이 성립하는데 복소수에서도 마찬가지로 삼각부등식이 성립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이 합의 크기는 오른쪽에 있는 이 값을 결코 넘지 못하거든요. 이 오른쪽에 있는 이 값을 자, 이것에 우리가 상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계 또는 상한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가끔 어, 이 복소수의 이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의 상한을 구하라, 상계를 구하라 그러면은 이거의 크기는 각각의 크기 합을 넘지 못하니까 이 오른쪽이 요 복소수의 크기의 상계값이 됩니다. 자, 이제 이런 삼각 부등식으로부터 이 합에 관한 크기는 각각의 크기의 합을 넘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됐는데요. 자, 이번에는 다음 같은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트 원의 크기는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 그리고 마이너스 제트 투와 같죠. 넣었다 뺐다 한 꼴이니까요. 자, 근데 우린 여기에서 얘를 하나의 벡터, 하나의 복소수로 간주한다면 방금 전에 배웠던 것처럼 두 복소수의 합의 크기는 각각의 크기 합을 넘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썼으니까 이 복소수의 크기와 그리고 이 복소수의 크기의 합을 넘지 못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의 크기하고 그리고 마이너스 제트 투의 크기나 플러스 제트 투의 크기는 같죠. 자, 우리는 여기에서 이 양변에 제트 투의 크기를 전부 다 빼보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양변에 빼도 대소관계 변하지 않죠. 제트 원의 크기 마이너스 제트 투의 크기는 양변을 뺐으니까 쉽게 말해서 얘를 이항했다고 생각하면 되죠. 제트 원의 크기 마이너스 제트 투의 크기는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의 크기를 넘지 못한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이런 식이 성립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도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한 이 식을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 제트 투를 이용해서 계산해 볼게요. 제트 투는 그렇다면은 자, 얘도 이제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 마이너스 제트 원 이렇게 쓸 수 있죠. 더하고 뺀 거니까요. 자, 앞서 설명한 것처럼 자, 얘를 하나의 복소수를 생각한다면은 삼각부등식으로부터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의 크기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제트 원의 크기가 되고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의 크기, 자, 이거 플러스가 되고 이건 마이너스 제트 원의 크기는 그냥 플러스 제트 원의 크기와 같습니다. 이 부등식 양변에다 제트 원의 크기를 빼면은 제트 투의 크기 마이너스 제트 원의 크기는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여기를 이 번식이라 놓겠습니다. 여기 잘 보면 알 수 있듯이 일 번의 결과와 이 번의 결과를 잘 보면은 자, 여기, 여기는 제트 원의 크기 마이너스 제트 투의 크기인데 이건 반대로 제트 투의 크기 마이너스 제트 원의 크기죠. 이 식을 다시 한번 써보면 이건 이런 말이거든요. 얘는 마이너스 묶어내면 제트 원의 크기 마이너스 제트 투의 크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이거랑 같죠. 따라서 이거의 크기는 자, 제트 원의 크기 마이너스 제트 투의 크기에 앞에 플러스가 있는 것보다도 크났고 마이너스가 있는 것보다도 크거나 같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 사실로부터 일 번과 이 번에 의하여 그러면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의 크기는 이 플러스를 이 앞에 이렇게 제트 원의 크기 앞에 플러스인데 얘보다 이거에서 이걸 뺀 거보다도 크났고 그 값 전체 또 마이너스 한 거보다도 크났다 했으니까 그러면 제트 원의 크기 절대값을 씌운 것보다도 당연히 크거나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등식이 성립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얘를 가번이라 놓겠습니다. 얘를 나번이라 놓겠습니다. 자, 이 사실로부터 그러면 우리는 이런 절대부등식의 관계로부터 가하고 나를 합치면은 우리는 일반적으로 다음 같은 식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즉 제트 원의 크기 마이너스 제트 투의 크기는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의 크기, 이 삼각부등식을 이제 오른쪽뿐만 아니라 왼쪽에 대해서도 이제 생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런 관계가 일반적으로 성립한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합에 관한 크기는 오른쪽을 넘지 못하고 왼쪽보다는 항상 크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절대부등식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했던 내용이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일 번, 이 번 그리고 삼 번식입니다. 다 증명을 했습니다. 일 번과 이 번을 결합한 게 요거거든요. 이것이 이제 요 식 삼 번의 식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다음 같은 예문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이 원점이 있고 반지름이 일이 되는 단위원 둘레상에 있는 점을 Z라 놨을 때 우리는 뭘 보일 생각이냐면 Z 마이너스 이의 크기가 삼을 넘지 못하고 항상 일보다는 크났다라는 것을 보이라는 얘기입니다. 즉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는 것을 이용해서 자, 보기 일 번의 문제를 풀어보자라는 뜻입니다. 자, 문제에서 주어졌던 조, 조건은 Z의 크기가 일이에요. 단위원 둘레상에 있는 복소수를 가지고 계산하는데요. 이제 Z 마이너스 이의 크기를 계산합니다. 자, 그러면 Z 마이너스 이의 크기는 이것은 다시 쓰면 Z 플러스 마이너스 이의 크기 이거와 같고요. 이제 이걸, 이걸 제트 원, 이걸 제트 투라 놓으면은 요 부등식, 삼각부등식을 이용해서 표현을 해본다면은 얘는 Z의 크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의 크기가 되고요. Z의 크기가 일이고 마이너스 이의 크기는 이, 이 더하기니까 이거 삼이에요. 그래서 삼을 넘지 못하는 게 맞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부등식이 나왔죠? Z 마이너스 이의 크기는 삼을 넘지 못합니다. 그래서 삼보다 작거나 같다는 말이 성립하게 됐습니다. 자, 이어서 Z 마이너스 이의 크기는 Z 마이너스 이의 크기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 요걸 사용하려고 합니다. 요, 요 부등식에 여기 나와 있는 일 번 아니면 이 번을 사용할 생각이에요. 자, 이제 그러면은 주어진 식을 살펴보면, 그리고 이제 이쪽 부등식을 아예 한꺼번에 해도 되죠. 자, 이제 Z의 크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의 크기 이렇게 돼요. 근데 Z의 크기는 여기 보면 알 수 있듯이, 아, 여기 가운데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예요. 이건 다시 한번 쓰면 이런 말이죠. 얘는 Z 플러스 그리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잖아요. Z, 이게 제트 원이고 얘를 제트 투로 한다면 제트 원과 제트 투 합의 크기는 각각의 크기의 차이보다는 크났다는 얘기였었으니까 이런 관계가 성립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제 여기 제트 원의 크기가 되고요. 마이너스는 얘 때문이고요. 제트 투가 이거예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여기에서 Z의 크기가 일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일, 여기 가운데 마이너스가 있고요. 마이너스의 크기는 이, 마이너스는 이건 일이잖아요. 그래서 보다시피 일보다는, 일보다는 크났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Z 마이너스 이의 크기는 일보다는 크거나 같은 값이에요. 이런 것들은 이제 어, 뒤에 가서 뭔가를 계산하는 중간중간에 그 크기를 이용해서 뭔가를 계산할 때 자주 사용할 것이니까요. 삼각부등식 활용도가 높습니다. 잘 알아두세요. 자, 이제 이번에는 이와 같은 삼각부등식을 조금 더 일반화시켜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방금 전에 기하학적인 도형을 이용해서 두 복소수에 대한 제트 원과 제트 투 합에 관한 크기는 각각의 크기의 합을 넘지 못한다는 것을 보였었으니까요. 자, 이제 일반화시키는 것이 가능한지를 살펴보려 하는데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서 이걸 증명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겠습니다.
자, 수학적 귀납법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자연수 n을 포함하고 있는 수학적 명제를 증명할 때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잖아요. 자, 이제 여기에서 우리는 첫 번째 n이 이인 경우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제트 원 플러스 제트엔인데요. n이 이일 때 이것은 방금 전에 두 개의 복소수의 합에 관한 크기는 삼각부등식으로부터 이게 성립한다는 것을 방금 전에 설명했었죠. 자, 이것이, 이것임은 분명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도 설명했었으니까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자, 이제 수학적 귀납법의 특징 중에 하나는 가장 적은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것을 보이고, 그리고 이게 끝나면 그 다음에는 임의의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한다고 가정했을 때 그 다음에 성립하는지를 보이면 되죠. 자, 이제 우리가 n이 k일 때, n이 k일 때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의 그리고 플러스 제트케이일 때, 자, 여기 보다시피 제트 원부터 제트케이까지 있는데요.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여기서 제트 원의 크기, 제트 투의 크기, 제트케이의 크기, 이것이 성립한다라고 가정합니다. 자, 이제 임의의 케이번째일 때 성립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하는 것을 보이기만 하면 충분하거든요. 자, 이제 n이 k 플러스 일일 때, 자, 이제 주어진 식에다 그대로 대입을 합니다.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 제트케이 그리고 플러스 제트케이 플러스 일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괄호를 묶어서 설명하면 이렇게 묶어서 복소수들의 합을 하나의 복소수 생각할 수 있죠. 왜냐하면 조금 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자, 복소 평면상의 두 복소수의 합은 역시 평면 위에 있는 또 다른 복소수이기 때문에 이 K개의 복소수를, 복소수들로 이루어지는 이 덧셈도 하나의 복소수가 되기 때문에 복소 평면상에 있는 한 복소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하나의 복소수를 간주했다면은 이거 성립한다 했었잖아요. 그래서 삼각부등식을 여기다 적용합니다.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 제트케이, 제트케이 플러스 일 이와 같이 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여기 내려온 것은 이제 n이 이일 때 이 삼각부등식을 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요거 내려갈 때는 자, 이렇게 중간에 귀납적 가정이 있었잖아요. 자, 일부터 k까지 합에 관한 크기는 각각의 크기 합을 넘지 못한다라고 가정하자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올 때는 제트 원의 크기, 제트 투의 크기, 그리고 제트케이의 크기의 합을 넘지 못합니다. 여기는 그대로 쓴 거예요.
자, 여기, 여기가 바로 여기 귀납적 가정의 결과를 활용해서 증명했습니다. 잘 보니까 결과적으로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각각의 크기 합을 넘지 못한다는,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k번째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했더니만 k 플러스 일 번째일 때도 바로 성립하는 것을 확인했거든요. 따라서 여기 k는 임의로 선택한 거였기 때문에 어떤 자연수를 선택하더라도 그 다음에도 항상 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성립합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만약에 n이 일이면 사실 이부터 해야 뭐 비교가 될 텐데요. 만약 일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일이면 하나죠. 일이면 그때는 이거 등호가 들어있으니까 역시 성립해요. 그래서 그냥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표현한 것뿐입니다. 자, 일반화된 삼각부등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보기 이 번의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도 얘기했듯이 상계란 말. 자, 이제 이 복소수의 크기의 상계는 이 오른쪽이 이 복소수의 상계, upper bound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자, 이제 삼각부등식을 이용해서 주어진 복소수의 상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 합의 크기에 대한 상계를 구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보다시피 이 번 문제는 삼 플러스 z 플러스 z의 제곱의 크기의 상계를 구하라는 얘기는 바로 이 절대부등식인 삼각부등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세요 라는 얘기예요. 제곱에 관한 크기는 크기의 제곱과 같거든요. 자, 이와 같이 됐습니다. 자, 여기 보면 중심원점 있고 반지름 이가 되는 원둘레 상에 있는 복소수였기 때문에 얘네들이 전부 다 이, z의 크기는 이였잖아요. 이는 사, 사, 오, 육, 칠, 팔, 구. 이거 구네요. 그래서 이 복소수의 크기는 기껏해야 구를 넘지 못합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복소수의 크기의 상계는 바로 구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어렵지 않죠? 상계라는 말뜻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풀 수 있었던 문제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용어를 하나 배우려고 하는데요. 이런 다항함수란 것은 여러분들이 이미 고등학교 교과정에서부터 또한 미분적분학 교과정에서도 다항함수란 말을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복소함수에서도 마찬가지로 다항함수를 정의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다항함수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실함수하고 똑같이 약속되어 있어요. 단지 이제 x 대신에 복소수를 뜻하는 기호 z로 바꿔놓은 것뿐입니다. Polynomial of z예요. 자, 이제 복소수에 의해서 표현되는 다항함수입니다는 얘기고요. 에이 제로 플러스 에이 원 제트 플러스 에이 투 제트의 제곱 플러스 여기 에이 엔 마이너스 일 제트 엔 마이너스 일 오름차순으로 오름차순으로 표시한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에이엔의 제트 엔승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에이엔의 제트엔승, 자, 이렇게 생긴 모양을, 자, 여기서 에이엔이 만약에 영이 아니었더라 가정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뭐라 얘기를 하냐면 가장 높은 차수가 n차로 나왔기 때문에 n차의 다항함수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n차의 다항, 다항함수를 하자는 얘기예요. 자, 여기에서 n은 양의 정수니까 이제 자연수를 뜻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에이 제로부터 에이엔은 복소상수예요. 얘네들은 이제 복소수 범위 내에 있는 상수입니다라는 얘기고, 에이엔이 영이 아니라면은 가장 높은 차수를 결정할 수 있어요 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만약에 복소수의 크기가 자, 어떤 양수 R이 존재해서 그것보다 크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건 쉽게 말해서 중심원점이고 반지름이 R이 되는 원판 바깥에 있는 이런 의미예요. 중심원점이 있고, 자, 이 말의 의미는 중심원점이 있고 반지름이 아주 큰 실수예요. 아주 큰 양의 실수값이 있는데, 자, 이제 이 Z의 크기가 R보다 크다는 얘기니까 복소수가 이 바깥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기 R은 엄청 큰 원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만약에 이렇게 복소수의 크기가, 복소수의 크기가 R보다 크다는 얘기는 복소수가 이런 데 있다는 얘기거든요. 반지름이 R이 되는 원 바깥에 있는 복소수에 대해서 이 n차 다항함수의 역수의 크기는 기껏해야 얘를 넘지 못하는 것을 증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거는 뒤에 가서 우리가 지금 배우는 이 내용은 저 뒤에 오십팔 절에 가서 한참 뒤에 가서 우리가 리우빌 정리를 증명하는 과정에서 리우빌 정리랑 관련이 있습니다. 리우빌 정리의 내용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어, 나중에라도 여러분들이 그 오십팔 절을 공부하다 보면 이 모양이 또 나와요. 그럼 이제 이 절을 다시 되돌아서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우리는 이게 성립한다는 것을 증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왜 그럴까 하는 얘기예요. 자, 이것이 왜 성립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자, 우리는 여기에서 잘 볼까요? 에이 제로부터 여기 제트의 엔 마이너스 일 승까지 있죠. 요거. 그리고 덧셈이에요. 여기는 덧셈입니다. 자, 요거를 다른 기호를 써서 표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얘를 W에 그리고 Z의 n승이라 놓겠습니다. 그냥 놓은 것 뿐입니다. 더블유 Z n승이라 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는 여기 Z n승이 있어서 그렇게 한 것 뿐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더블유 Z n승 더하기 에이엔의 Z n승이니까 그러면 이 다항함수는 이렇게 쓸 수 있죠. Z n승이 공통이니까 묶어내면 W 플러스 에이엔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피제트의 역수의 크기를 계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걸 하기에 앞서서 우리는 일단 식을 변형한 다음에 해볼게요. 마저 계산해 볼까요? 피제트의 크기를 먼저 계산해 볼게요. 그럼 이제 W 크기가 어떻게 되는지를 또 찾아야 되는데, 일단은 이 식을 잘 보면 이 피제트가 이거와 같다라 얘기를 했었으니까 W 플러스 에이엔 그리고 제트엔승의 크기가 되고요. 곱에 관한 크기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각각의 크기의 곱과 같고요. 그리고 Z의 N승의 크기는 Z의 크기의 N승과 같습니다. 자, 이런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린 조금 전에 증명했던 삼각부등식을 이용해 볼까요? 바로 제트 원 플러스 제트 투의 크기는 제트 원의 크기 마이너스 제트 투의 크기의 제트 원의 크기 마이너스 제트 투의 크기의 전체 크기보다는 크나죠. 자, 이제 이 제트 원 더하기 제트 투 대신에 여기 W 더하기 에이엔이라 놓겠습니다. 그러면 주어진 식은, 자, 이게 제트 원, 이게 제트 투라 나와봐요. 그러면 이 부등식을 쓸 생각이에요. 여기서 부등식이 나타나죠? 여기서 부등식. 자, 이제 제트 원 더하기 제트 투 대신에 이게 W고 이게 에이엔이라 쓴다면 W의 크기 마이너스 그리고 에이엔의 크기예요. 자, 그리고 자, Z의 크기가 R보다 크면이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Z의 크기가 R보다 크면이라고 했는데, 일단은 여기는 자, 이제 Z의 크기가 R보다 크다 했으니까 여기다 그냥 R로 써도 되겠네요. 부등식이 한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Z의 크기가 R보다 크면은 Z의 크기 N승은 당연히 R의 N승보다는 크잖아요. 여기 Z의 N승의, Z의 크기 N승이니까 여기 그냥 R의 N승이라 쓰면 되겠군요. 자, 이제 이걸 일시라 놓겠습니다. 자, 피제트의 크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린 여기에서 이거, 여기서 얘네들을 좀 더 정리를 해서 이런 관계가 있다는 것을 보이고자 하는 겁니다. 여기 R의 N승은 있어요. 그리고 에이엔도 여기 있죠. 근데 여긴 W의 크기가 에이엔하고는 지금 관련이 없잖아요. 그리고 숫자 이도 필요하고요. 이런 부등식이 성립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 이제 다음 같은 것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 자, 여기 보면은 W 곱하기 제트엔승이 이렇다는 얘기인데요. 자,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조사하려는 것은 Z의 크기가 R보다 크다 했으니까 중심의 원점이 있고 반지름이 R이 되는 원 바깥에 있는 복소수들이 있잖아요. 따라서 원점은 당연히 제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Z는 영은 아니에요. 영이 아니니까 나눌 수 있죠. 자, 이제 W는 equal 제트엔승분의 에이 제로 이거 나눈 거예요. 에이 원 제트 그리고 에이엔 마이너스 일 제트엔 마이너스 일승입니다. 자, 이제 나눗셈의 성질상 이렇게 각각 나누면 되잖아요. 에이 제로 제트엔 마이너스 일승분의 에이 원, 여기는 Z의 N승, 제트엔승분의 제트엔 마이너스니까 Z만 남고 에이엔 마이너스 일 같이 됐습니다. 여기까지도 됐죠.
자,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이제 W의 크기를 계산해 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삼각부등식, 조금 전에도 우리가 살펴봤던 삼각부등식을 이용합니다. 이제 W의 크기는 이 전체의 크기인데 그 크기는 이제 삼각부등식으로부터 각각의 크기, Z의 n승의 크기는 Z의 크기 n승 에이 제로예요. 에이 제로의 크기, 그 다음에 각각의 크기를 넘지 못합니다. 각각의 크기 합을 넘지 못하니까 에이 원의 크기예요. 자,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이렇게 돼요. 자, 우리는 지금 보이고자 하는 것은 에이엔의 크기 알엔승분의 이인데요. P의 크기를 뒤집어 놓으면은 R의 n승의 역수가 나오는 것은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 얘는 나올 테니까 에이엔의 크기분의 이를 만들어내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은 다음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이 보다시피 반지름 R이 되는 원판 바깥에 있는 복소수들 중에서 필요하다면 이 R을 더 크게 키워놓을 겁니다. 아주 크게 키워가지고 저런 관계가 나오도록 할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이 각각의 항들을, 요 각각의 요거, 요거 얘네들을 전부 다 이 에이엔하고 이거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에이엔의 크기랑 관련이 있도록 만들려고 합니다. 이들 모두는 전부 다 에이엔의 크기의 이엔분의 에이엔의 크기를, 얘도 이걸 넘지 못하게 하고, 얘도 에이엔의 크기를 이엔으로 나누는 이거를 넘지 못하게 하고, 얘도 이것보다는 작게 하고, 이런 식으로 여기에 나와 있는 n개의 각각의 항들은 필요하다면은 R을 충분히 키워가지고 얘네들 전부 다 분모가 이제 Z의 크기니까 이, 만약에 여기 있는 복소수 갖고 안 되면 더 큰 원 바깥에 있는 복소수를 갖고 계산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적당하게 이렇게 되는, 이렇게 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잘 보면 이엔분의 에이엔의 크기, 이게 똑같은 항을 만들었는데요. 하나, 둘, 셋, 이거 개수를 세어보면은 자, 여기 에이 제로부터 에이엔만 했으니까 n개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전부 다 n개예요. 수학에서는 같은 수를 계속 반복적으로 더했을 때는 배수관계를 쓰잖아요. 이엔분의 이엔분의 에이엔의 크기 앞에다가 이 n개가 있어요. n을 곱합니다. 그러면 이제 n분의 그 n 지워져서 얘가 이분의 에이엔의 크기 이렇게 돼요. 자, 이제 우리는 W의 크기는 기껏해야 W의 크기는 기껏해야 이분의 에이엔의 크기를 넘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저걸 계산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 마저 여기다 좀 더 계산해 볼게요. W의 크기 마이너스 에이엔의 크기는, 자, 이제 W의 크기 마이너스 에이엔의 크기인데요. 자, W가 기껏해야 얘보다는 작아요. 얘보다는 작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지금 이거에서 이걸 뺀 거는 당연히 이분의 에이엔의 크기보다는 크지요. 자, 여기는 부등호, 여기도 부등호예요. 자, 이제 얘가 이분의 에이엔의 크기를 넘지 못하니까 이분의 에이엔이라 계산하고 이분의 에이엔의 크기 마이너스 에이엔의 크기는 이건 이분의 에이엔의 크기잖아요. 그런데 등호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이것이 이걸 뺀 게 이거보단 당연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도 성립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 결과를 요 위의 식에다 대입합니다. 일 번에다 다시 대입하도록 하죠. 자, 그래서 자, 이걸 계산한 것보다는 이제 얘가 더 작아요. 그래서 여기가 부등호가 생겼습니다. 부등호가 생겼고요. 여기 지금 이걸 증명하려고 합니다. 자, 이분의 에이엔의 크기, 요걸 계산한 거예요. 요거를 계산한 것이 이분의 에이엔의 크기 이렇게 되도록 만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그리고 여기 곱하기 알의 n승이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왼쪽에 피제트의 크기가 이 값보다는 크다라고 돼 있었으니까 역수를 취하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이제 역수를 취합니다. 피제트의 크기의 역수. 이거는 다시 말해서 그냥 한꺼번에 크기를 계산한 거와 같죠. 같은 말입니다. 뒤집어 놓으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돼요. 이걸 뒤집어 놨으니까 에이엔의 크기 알의 n승 분의 이를 넘지 못하는구나 라는 것이 증명이 됐습니다. 이런 부등식 관계 이해할 수 있겠죠? 에이엔의 크기 알의 n승분의 이를 넘지 못해요 라는 얘기예요. 앞서도 얘기했듯이 이건 뒤에 오십팔 절쯤에 가서 리우빌 정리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아, 이 P, 이 다항함수에는 다항함수의 크기 역수는 기껏해야 이런 값을 넘지 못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어서 육 절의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